이봐 폼니, 그거 아니? 너 말이 맞아.
아니요.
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의 조회수가 무려 일에 달해. 그리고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의 정규 편성이 확정됐다더군.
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조용히 해. 너한테 보여줄 게 많아.
으아!
너의 질질 짜는 얼굴이 인터넷에서 엄청난 인기가 됐다더군. 난 이런 영상을 허락해준 적이 없지만 말이란다. 이거 보렴.
이런 같은 건 뭐예요?
우리가 초래한 결과물이지 뭐니. 여기엔 이런 것보다 더한 것도 들어있을걸.
어, 안 돼.
내가 이걸 보여주려고 한 건 아니고 여기에서 다음 모험에 나올 모든 친구들을 소개해줄까 한다네. 이 캔디 킹덤은 어때? 킹어가 샷건을 들고 거기에다 잭슨은 최저임금 노동까지 하고. 이건 어때? 저, 저, 잠깐만. 이건 안 끝났어. 보지마!
안녕, 케인. 너 죽여버릴 거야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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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대본을 쭉 훑어봤는데 내 대사는 한 개도 없더라. 근데 다른 두 개나 있네.
그럼 너한테도 좀 대사를 주면 될까?
좋아, 그럼 나 너 안 죽일게.
그래, 대사 말이지. 앞으로 새 컬러풀한 캐릭터가 등장하여 새로운 대사들을 마구 쏟아낼 거라네. 이 녀석들이 등장하는 순간 인터넷에서 얼마나 많은 논란이 일어날까. 싸움은 더 커지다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겠지!
그, 그거 구조 신호죠? 맞구나.
잠깐 기절했군. 무슨 일이야?
나,
이런 멋진 쇼를 도와줄 순 없을까요?
좋은 질문이야, 폼니. 모든 굿즈 판매 비용은 제작비로 사용돼서 미치고 정신나간 쇼를 선보일 수 있다네.
와, 대박. 별난 모험을 즐길 수만 있다면 언제든지 핀배지로 변신.
여기 버블 핀 배지도 있고 폼니 핀 배지도 있습니다.
뭐,
맞다, 우리 이걸 까먹었네요. 케인 인형. 여기 엄청나게 미쳐버린 셔츠도 있고 디지털 서커스 스티커도 있습니다. 파일럿 에피소드에 쓰인 노래 전곡이 담긴 한정판 씨디까지 팔고 있죠. 그리고 마탱이가 간 사람이 아니면 누구나 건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오리지널 피규어도 있습니다. 이 상품들은 오직 디지털 서커스에서만 살 수 있죠. 그리고 다른 곳에서 파는 천박하고 더러운 인형은 우리 쇼와 상관없죠. 뭐 이런 거 말이 봤나요? 살 거면 여기에서 사세요. 어, 내가 말할 수 있는 거 다 말했어요. 안녕?